동물의 아가리에서 흘러나온 쓰디쓴 타액 같은 문체. 작은 마침표로 동강이 난 듯한 끔찍스러운 언어들은 곱사등이처럼 꼬부라지고 뒤틀려지면서 끝없이 백일몽적 이미지를 영사해낸다. 그의 시에서는 이상한 악몽들과 황량한 고독감, 포악의 본능을 예감케 하는 기이함이 꿈꾸고 있다. 한순간 하얀 빛이 그의 가슴을 자르고 도려내진 가슴에서 커피색 핏물이 치덕치덕 흘러내리는 현실의 어두운 균열 속에 스미는 기괴한 판타지의 목록들이 있다. 이 백일몽적 망상은 근대라는 시간대를 넘어 야수적이고 원초적인 자연성의 공간으로 독자를 유인한다. 흡혈귀에 걸린 재물처럼 그 속에서 주체는 완전히 무력하다. 그것은 무의식의 영역에서 우리를 지배하는 자연의 힘이다.
이후 영상시가 본격적으로 시단에 등장하면서 멀티미디어 시대의 시와 그 확산의 문제를 본격적으로 다루기 시작한 것은 월간 현대시의 우리 시의 멀티미디어적 현상이라는 특집을 통해서이다.
거기서 장경기는 선언적으로 멀티포엠의 가능성을 제기한다. 그가 보기에 매체가 변하고 신생할 때 이를 활용하고 뒷받침하며 이끌어갈 새로운 예술 장르가 등장한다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럽고 필연적인 현상이다. 그래서 그는 멀티포엠이 탄생해야 하는 시대적 당위를 설명하고 멀티포엠이 시단 내부에서 행할 수 있는 역할을 제시하고 있다. 그는 멀티포엠이 첫째, 멀티문화의 피라미드 정점에 위치한 멀티언어의 정수가 될 것이고, 둘째, 현대 문명의 논리와 이성 등에 대한 편집증적 강박감에서 풀려나게 할 것이며, 셋째, 시 영역의 확대 및 본질로의 희귀의 가치를 지니며 시 발표의 장 확대의 의미를 가진다고 주장한다. 그리고 그런 역할을 바탕으로 멀티포엠이 멀티문화의 선두로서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측면을 전망하고 있다. 장경기의 멀티포엠에 이르면 지면 속의 가능성은 실체의 멀티미디어적 실체로 다가온다. 한국영화 아카데미 출신의 이 작가는 자신의 작품을 영상 이미지와 언어의 적극적인 결합체로 변신시켰다. 성우의 낭송과 전문적인 연출을 거친 화면의 결합을 통해 새로운 시도를 해낸 그의 작품집 몽상의 피는 그래서 한 단계 발전한 멀티미디어적 상상력의 시도라고 할 수 있다. 장경기는 새로운 시도를 몸소 해보이며 시의 미래를 선도했다는 측면에서 분명히 평가받고 주목해야 할 시인으로 기록될 것이다. 국내 멀티포엠 작가로 가장 왕성한 활동을 하는 이는 장경기이다. 그는 멀티포엠이라는 다매체 잡지를 발간함과 동시에 멀티포엠 학회를 운영하였다. 그 커뮤니티에서 다양한 전문 작가와 아마추어 작가들이 활동하고 있다. 사실 국내 멀티포엠 창작의 대부분이 이 커뮤니티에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아도 무방할 정도다. 멀티포엠은 근대시와 달리 비물질적이며 물리적 시간적 제약으로부터 자유로우며 비선형적 형식을 띠고 저자와 독자의 경계가 불분명하다.
우울한 몽상, 사십구 계단, 자살, 또 다른 변신을 향해서, 몽상의 피 등의 인쇄된 시집을 출간한 바 있는 장경기는 이후 몽상의 피, 안개의 집, 화원 등의 디지털 시들을 본격적으로 발표했다. 모어를 찾아서는 동일한 내용을 각기 다른 매체로 표현하는 작품이다. 그 매체는 사진, 그림, 비디오, 문자, 음성, 영상, 방송 및 인터넷 등 다양하다. 이러한 다양한 매체의 출현은 마치 원시 종합예술의 한 형태와도 같다. 그 중에서 그림과 영상을 살펴보면 고대의 문양에 등장하는 식물과 동물의 추상적인 형태가 등장하는 것을 알 수 있다. 이는 모든 언어의 근본이 되는 원초적 생명의 언어, 모어를 찾아가는 여정을 반영하는 데 적합했기 때문이라 사료된다. 그 추상적인 형태로 등장하는 이미지의 주체들은 어둠의 세계에서 빛의 세계로 능동적이고 강력하게 자신의 몸을 옮기면서 모어를 찾고자 하는 작가의 강한 의지를 드러내주고 있다.